네, 창업을 위해서 돈을 준비해야 되는데 혹은 창업을 했는데 창업 비용이 얼마가 적당한지 고민되시죠? 저도 처음 창업할 때 가진 돈은 얼마 없고 어디다 돈을 써야 하는지 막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직영 매장과 프랜차이즈 매장까지 10번 넘는 공사를 직접 진행해 보면서 경험이 많이 쌓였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막연했던 창업 비용 오늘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비연 윤 대표입니다. 1인 샵 기준 보통 5천에서 1억 정도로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투자 금액이 아닙니다. 100평대 샵을 창업한 원장님께서 계셨습니다. 창업비는 수억이 들어갔겠죠. 그런데 이분은 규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유지비가 너무 커서 계속 마이너스가 나면서 문을 닫는 분도 계셨고요. 네, 반대로 10평대 작은 평수에서 소액으로 창업을 준비하는 한 원장님이 계셨습니다. 얼마를 준비해야 하는지, 창업을 위해 무엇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막연함이 있어서 A부터 Z까지 코칭해 드렸습니다. 이곳은 창업하자마자 지금까지 거의 풀 예약이 되었고요. 1인 샵으로 안정적으로 매달 1,500만 원 정도 버는 샵이 되었습니다. 투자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써야 할 곳에는 쓰고 안 써야 할 곳은 안 쓰는 예산에 맞는 올바른 투자가 중요합니다. 올바른 창업비 투자 5가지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포 상가 구입 비용입니다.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게 점포 상가 구입 비용인데요. 보증금이랑 권리금. 자리가 조금만 좋다고 하면 권리금을 달라고 하니 저도 처음에 이 부분이 되게 머리가 많이 아팠거든요. 보증금은 건물주에게, 권리금은 이전 점포주님에게 드리는 건데요. 운이 좋으면 권리금 없는 좋은 매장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축 건물은 권리금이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소규모 창업 기준으로 보통 보증금이 1,000에서 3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권리금은 위치에 따라서 1,000에서 5천만 원 그 이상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첫 창업할 때 보통 이 정도 수준이었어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인테리어인데요. 인건비가 계속 오르면서 인테리어비도 매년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부분을 모르면 정말 헤매는 부분들이거든요. 기존 시설을 철거하고 시작하느냐, 아니면 빈 공간에서 시작하느냐, 아니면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곳에 살짝 리모델링만 해도 되냐, 이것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입니다. 제 경험상 순서를 말씀드리면 철거, 설비, 미장, 샤시, 전기 목공, 타일, 욕실, 필름, 도장, 바닥재 도배, 조명기구, 입주 청소 순서이고요. 인테리어는 실내 공사 비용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간판과 냉난방비, 시설 등은 별도라는 거 꼭 체크해 주시고요. 저는 처음에 이런 걸 몰라서 예산을 너무 빡빡하게 잡았다가 돈이 계속 들어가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나 인테리어 업체에 따라서 비슷한 느낌인데도 견적이 수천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으니 미리 예산에 맞는 인테리어 업체를 잘 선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시술 도구와 비품 준비입니다. 화장품이랑 소모품, 시술 관리 기기 등을 준비하시는 비용입니다. 제가 처음 창업할 때 놀란 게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관리하는 화장품 라인이랑 시술 장비들을 구비하는데 생각보다 꽤 많은 비용이 들어가더라고요. 소모품만 보통 1,000에서 2천만 원 정도는 잡아야 하고요. 여기에서 시술 장비는 별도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정말 아끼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제일 먼저 보고 느끼는 게 시술 도구와 관리 장비들이거든요. 이 부분도 미리 체크하셔서 예산 측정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홍보와 마케팅입니다. 진짜 중요한 게 홍보랑 마케팅 비용이죠. 이 부분 때문에 실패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키워드, SNS, 전단지, 배너 등등 처음에는 어떤 걸 해야 할지 몰라서 저도 처음에 엄청 헤맸는데요. 제 지난 영상에서 깔아두기라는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 고객 방문율이 올라갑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세팅, 파워링크, 언론 홍보 기사, 지역 카페 바이럴, 블로그 체험단, 지역 아파트 홍보, 배너 광고 등등 세팅하는 비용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또한 매달 나는 매출의 몇 프로 혹은 월 얼마 정도 예산을 마케팅 투자를 할지 꼭 정하셔서 운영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교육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게 교육비입니다. 저는 지금 월 매출 수억 이상을 하는 사업가지만 성장의 과정에 교육의 비용은 절대 아끼지 않았습니다. 원장님들도 아직 여유가 생기기 전이라면 좋은 책들을 많이 읽어보시고 무료 강의도 많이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운영하는 한비연에선 코로나 이전부터 이 분야에서 이미 성과를 내신 미용인들 혹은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매달 15개에서 20개의 무료 강의를 수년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백만 원 이상의 강의도 많이 들어봤고 1,000만 원 이상의 강의도 과감하게 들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 내가 적게는 몇 달에서 몇 년간 겪어야 하는 시행착오의 시간을 줄일 수 있고요. 두 번째, 이미 분야에서 자리 잡고 있는 성공한 사람들과 인연을 통해서 사업적 기회가 커지기 때문에 교육에 투자하는 건 그 어떤 투자보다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한비연 윤 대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 경험한 걸 바탕으로 창업 비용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처음이라 막막하시겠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시다 보면 분명 길이 보이실 겁니다. 1. 점포 구입 비용.
권리금이 있는지 유무를 꼭 체크하시고요. 2. 인테리어 시설 투자. 인테리어 이외에 간판이나 냉난방 비용을 꼭 계산하시고요. 다음 시술 도구와 비품 준비. 소모품과 화장품, 시술 장비들을 계산하시고요. 4. 홍보와 마케팅비. 깔아두는 세팅 비용과 매달 들어가는 비용을 미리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5. 교육비. 무료 강의와 책을 꾸준히 공부하면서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교육에 들어가는 비용을 아끼지 마시길 추천드립니다. 창업 전 이 5가지를 체크하시고 준비하신다면 상위 1% 뷰티샵이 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상위 1% 미용인이 되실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